안녕하세요. 비스타입니다. 오늘 축구 소식을 간단하게 전해드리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첫 번째는 축구협회장 정몽규 회장님께서 국정감사를 안 가고 여자 축구 월드컵을 보러 가신다는 어이없는 실성하신 생각이십니다. 그리고 게임에서 넥슨에서 레전드 매치라고 은퇴한 선수 중에 유명한 드록바, 칸나바로, 피를로, 박지성, 박주호, 비디치, 퍼디난드, 박지성, 아무튼 이렇게 레전드 매치를 그들과 함께 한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은 추후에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